565번 문제입니다. A와 B의 값이 주어졌을 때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이를 통분하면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고 이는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즉, A 플러스 B의 값과 AB의 값만을 구하면 되는데요. A 플러스 B의 값은 2루트 30, AB의 값은 루트 30 플러스 루트 6 곱하기 루트 30 마이너스 루트 6, 즉 30 마이너스 6이 되어 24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를 대입하면 24분의 2 루트 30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4, 즉 24분의 120 마이너스 48이 되고 이를 약분하면 24는 48과 2로, 120과는 5로 약분이 되어 5 마이너스 2, 즉 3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답은 3번입니다.